안녕하십니까. 제이십구 회 프론티어컵 결승전을 보고 계신 많은 전국의 duelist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중계를 하고 있는 금닥초라고 하고요. 자, 드디어 오늘 첫 일월 금지 제한이 적용이 된 대회란 말이죠. 그래서 뭐 아직 한글판에는 십이수가 없다 보니까 뭐 많은 분들이 백룡이나 혹은 디디가 강세이지 않을까 예상을 하셨지만, 자, 오늘 이 프론티어컵 결승전에는 자, 왼쪽에 에이비씨를 굴리고 있는 금닥초 선수와 오른쪽에 타락천사를 굴리고 있는 YB 선수가 올라왔단 말이죠. 예. 뭐 둘의 관전 포인트는 솔직히 선후공을 떠나서 이제 타락천사가 얼마나 어, 빠른 어, 안정적인 첫 회에 이제 boosting을 성공을 할 수 있느냐가 관건으로 보이고요. 사실 타락천사도 뭐 충분히 강력하지만 아무래도 선호받지 못했던 거는 그 포텐셜에 비해 이제 그만큼 패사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어, 타락천사를 선호하지 않았던 것인데 이제 한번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이제 어, 많은 분들이 에이비씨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이제 경락고가 제한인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해서 제가 전할 때 이제 선택을 했던 거는 드로우를 포기한 대신에 이제 함정 카드를 많이 늘려서 뭐 좀 그 메타비트식으로 이제 운영을 한 걸 선택을 했어요. 네.
건데 발동 조건이 타락천사 몬스터 한 개 묘지로
그래서 이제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단패를 투입한 스타일이고요.
앞면 뒷면 상관없이 그냥 계속 할게요.
자, 아 지금 그 보시는 화면에서 어, 타락천사 쪽 그 이제 YB 선수의 플레이 어, 묘지에 있는 카드가 지금 어, 촬영 당시에는 못 봤지만 지금 이제 확인을 해보니 그 빛에 반사돼가지고 지금 카드가 잘 안 보이는 점 예, 양해 부탁드릴게요.
효과 발동할게요. 천라이프 지불하고
아 지금 어, 타락천사 쪽 플레이 어, 필드가 지금 완전 터진 필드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 정도면 이제 무난한 빌드라고 보면 되죠.
이거 스펠비어 묘지에서
지금 YB 선수도 아무것도 안 할 순 없어서 일단 빠르게 소울 차지를 쓰면서 저렇게 전개를 했고,
발동했을 때 아니야? 바로 발동했을 때.
아 근데 저 변- 변명할 거 있습니다. 저 책 이걸로 아, 예, 예. 저는 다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아, 지금, 예, 많이 고민을 하고 있죠.
아니 내가 실수한 거는 초형하고 세트하는 거였어. 왜 세트했지?
어, 라이프는 어느새 만대 육천까지 됐고, 아, 만천까지 가네요.
그냥 초형하고 인기 나오고. 니 예전에 히어로 상대할 때 초형하고 에스트라디오 나오는 것도 좀 짜증났잖아. 이거는 니꺼 두 마리 먹고 나오는 거 존나 약해.
아, 그래도 지금 타락천사 쪽에서, 어, 드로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어, 괜찮죠. 나쁘지 않고,
이미 드라버스가 망했기 때문에.
어, 여기서 더 추가로 나올 수 있는 게 있을지.
내장이요.
형이 아는 거 없어요.
아무튼 형이 운이 좋았던 거. 나비로 만족하자.
아, 이제 그 에이비씨가 지금 일월 금지 제한 환경에서
활동에 생각 좀 할게요.
이제, 어, 속도는 많이 느려졌죠. 느려졌고 경마고도 제한이기 때문에 저렇게, 어, 쉽게 발동을 하기가 참 리스크는 크지만 아마 저렇게 바로 꺼낸 것은 이제 금닥쵸 선수가
씨발 이제 이렉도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야.
어, 그만큼 할 게 없었던 게 아닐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아, 골드가제트 꺼내죠.
네가 백룡을 처음 만나봐야 정신을 차려.
없어요.
야, 십이에서 패한다고 진짜 패한다고 뭐 묘지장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패한다고 다섯 마리 나와.
아, 벨즈뷰트 지금 세트 카드를 많이 의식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없어요.
어, 하지만 세트카는 뻥카였고, 아, 금닥 선수 두 장을 세트하고 차례를 마침, 아, 세 장, 세 장인가요? 네, 세 장 세트하고 차례를 마쳤는데, 지금 영상에, 아, 깃털이죠.
메인 페이지
아, 네.
생각 좀 할게요.
아, 지금 첫 판부터, 어, YB 선수가 많이 리드를 하고 있는 양상이고,
잠깐만. 서치할게요.
어. 대표가 안 나왔어.
아니, 패가 없다니까. 어? 패가 없다니까.
지금 금닥쵸 선수가 격납고도 깨진 시점에서 역전을 하려면은 제가 볼 때는 어, 이거 생단패를 뽑지 않는 이상은 어드밴티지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난 시점에서 역전하기는 힘들어 보이고요.
예상. 묘지에 지금 ABC 중에 A 한 개요.
A. 어.
예, 보금이요.
음.
효과 발동이 아니고 처리.
아, 이 상황에서도 지금 YB 선수는 계속
어.
어드밴티지를 늘려가면서 확실하게 승리를 굳히고 있죠.
그러면 효과 발동.
예.
그러면 다 파기 안 되는 거야?
예, 그냥 타락천사가 그 한 타이밍에 파괴가 안 돼요. 그러니까 대신 묘지로 가는 거예요.
어, 그럼 육백?
메인 투
어.
지금 라이프는 어, 지금 작아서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지금 만 사백 대 라이프가 오천이고, 아, 여기서 one draw 생활의 패, 아, 생활의 패 아니, 아니죠. 예, 생단패를 뽑았는데 어,
삼 세댄드요.
어.
아쉽게 몬스터는 안 잡힌 것 같죠. 아, 저들을 세 장 세트하고 차를 마치는, 마치고, 아, 그래도 지금 상황이 쉽지가 않은데요. 아, 이거 지금 어, 금닥쵸 선수 역전할 수 있나요?
나 존나 열심히.
지금 버티는 것도 힘들어 보이거든요.
들어갈게요.
어.
메인 들어갈게요.
어.
그럼 발동.
응. 응. 어.
메인종을 배틀.
어. 다 받을게.
이천이백 남아요.
어.
아, 지금 라이프가 벌써 이천이백까지 남았고, 지금 다음 턴에 금닥쵸 선수가 생단패를 한 번 더 뽑지 않는 이상은 사실상 역전하기는 힘들어 보이네요.
응. 어.
내가 그냥 내가 내가 찍으려고.
깨는 거.
예, 대상 비지정 파괴.
어.
어.
있어야 된다,
아, 자, 과연, 어, 몬스터를 당연히 뽑았어요.
아, 잠깐만.
아, 이대로, 예, 첫 번째 경기는 YB 선수가, 예, 리드를 하면서
어, 그,
경비나 이겨라 임마.
이제 진행이 됐고, 아, 아쉽게도 ABC 쪽에서 이제 뭐 별다른 반응, 발악을 하지 못하고 지금, 어,
아직 끝내라.
그냥 무난하게 밀리게 됐는데, 뭐 타락천사의 무서움이, 아, 이런 부분에서 나오는 거죠.
아, 패 기타.
뭐 제왕이랑 비슷하게 둘 다 이제 패사고가 좀, 어, 큰 단, 이제 말릴 확률이 높긴 하지만 한번 터지면은 저렇게 뭐 어떤 덱이 오더라도 쉽게 뚫기가 힘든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저런 게 무섭죠. 그리고 사실 또 이제 뭐 타락천사 같은 경우는 분포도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보통 대회에서 유저들이 대비를 잘, 어, 사이드카드에 대비할 만한 뭐 로크버드라던가 그런 게 보통 준비가 잘 돼 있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ABC 쪽에서 돌파구를 찾는다면은 이제 선턴에 드래곤버스터를 띄우지 못하더라도 그 이제 스킬 드레인을 통한, 어, 제거 싸움으로 잘 버텨야지, 어, 두 번째 경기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뭐 저 레시피 자체가 성공의 드래곤버스터를 띄우는 거를 완전 배제한 건 아니지만은 보통 뭐 어느 정도 한 칠 할 정도는 배제, 그냥 포기를 한 레시피라서 이제 뭐 금닥쵸 선수는 어, 생단패를 최대한 빨리 확보를 해야 되고, YB 선수는 방금처럼 이제 패사고가 안 나주기를, 어, 바라야겠죠.
아, 컷이
전적이 오른 게 어디야?
아, 자, 양 선수 이제 컷이 다 끝나가고,
첫판. 그래도 승호야 듀얼은 뭐다?
야, 슈발.
그렇지.
형, 안 돼요.
자, 빠르게, 어, 셔플을 하죠.
이거 지금 삼 라운드까지 갈 생각이었는데.
어.
죽겠네.
자, 그러면 이어서 이 세트 경기를, 어, 시작합니다.
지금 어깨 부분이 그 정육점에서 파는 닭, 그거 닭다리 같은 느낌. 아, 건드리지 마세요, 건드리지 마세요.
존나 긴급한 거 보소. 건드.
자, 과연 금닥 선수 첫 턴에, 아, 이 선수 테라폼을 참 잘 뽑아요. 어, 하지만, 어, 바로 발동을 하지는 않겠다라는 의미인 것 같고,
예. 아니, 그, 세트한 거예요?
어.
아, 역겸이죠. 필드가 뽑혀버리면 안 되니까. 음, 하지만 뭐, 특수 소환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골드가제트를 가져올 것 같진 않고요. 아, 그렇죠. 경고죠, 저기서는. 그리고 바로 경락고를 발동하면서 무난하게 A를 소환하고 아마 B를 장착시키겠죠.
A 소환해서 컨트롤할게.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제 일월 이후에 ABC 같은 경우는 저렇게 빠르진 않지만 그냥 필드를 확실하게 확보해서 다음 턴에 드래곤버스터를 노리는
엑스트라랑
어.
들어갈게요.
그런 스타일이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싶어요.
스탠바이.
안정적이기도 하고.
필드 다 보이지?
네.
아, 어둠의 유혹인가요? 네, 어둠의 유혹 발동하고.
제가 할 거 생각 좀 할게요.
음.
음, 어, 어, 알아, 알아, 알아.
어.
아, 지금 아쉽게도 지금 다 아까 경기 시작할 때 말씀드리긴 했지만 지금 어, YB 선수 쪽의 묘지 쪽이죠. 묘지 쪽에 딱 그 형광등이 바로 다이렉트로 꽂아버리기 때문에 저 부분은 어, 카드를 어, 구별을 하기가 힘듭니다. 뭐 다시 한번 예, 양해 부탁드리고. 자, 과연 YB 선수 이번에는 패사고가 났을까요?
아, 네, 찍었어. 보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엑스트라 덱을, 어, 사이드 덱, 어, 아무튼 확인, 네, 사이드 덱을 확인하고,
이십삼 효과.
어, 통고를 맞았죠. 루, 그, 두 장 드로우하는.
대구장 정도.
여기서도 금닥쵸 선수가 확신을 했을 거예요. 저 이제 그, 저 카드만 막으면은 타락천사 입장에서도 할 게 별로 없을 거다.
살리는 건가?
네. 발동해.
몇 장이야?
네 장이요.
그러면 이게 그
비지정으로 달려요.
아, 그리고 그 영상이 조금 흔들릴 수도 있지만 저희가 지금 수작업으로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네, 보시는 분들이 살짝 불편하실 수 있지만 예, 한 번 더 양해를 이 부분은 부탁을 드리고요.
할게요.
아, 지금 타락천사 쪽에서도 별다른 플레이 하지 못하고 지금 차례를 마쳤는데요.
음, 없어요.
아, 여기서 이제 B를 꺼내고 금닥쵸 선수는 C를 아마 준비를 하려나요? 여기서 뭐 C를 굳이 안 달고 경락보 효과를 쓰지 않은 채 바로 엑시즈를 해서 기하기관토를 꺼내서 뭐 에이비씨 파츠를 하나 더 가져서 그렇게 해서 효과를 한 번 더 써도 괜찮고요. 지금 뭐 에이비씨 입장에서는 선택지가 여러 가지라고 볼 수 있고, 아, 여기서 설마 타락천사, 어, YB 선수 고민을 하는 거는,
안 쓸게.
생각 좀 할게요.
어. 아, 처리 종료 시.
협회 세 장이죠.
아, 지금 패에 살짝 벚꽃이 보였던 것 같은데요. 부유벚꽃, 부유벚꽃인가요?
화면 너무 떨리는데.
네, 현재가 좀 가서 잡아줘라. 교체해라, 교체. 나 생각 좀 해야 돼.
어, 그럼 좀 잡아주라는 거.
이쪽을 잡아요, 이쪽.
어?
이쪽을 잡아요.
고맙데이.
아, 지금 좀 흔들리죠.
어.
지금 이제 한 선수가 너무 힘들어서 다른 선수로 지금, 어, 대타를 한 모습이고, 아, 벚꽃, 벚꽃이죠. 물론 지금 금닥쵸 선수도 대옥의 항아리를 투입은 했을 거예요. 사이드 덱에 한 장이 있었고 투입은 했지만 지금 잡지 못한다면은, 아, 이러면은 많이 힘들어지죠. 통고는 이미 썼고,
영집.
누가 일인데?
영비.
음, 에이비씨까지 뽑아.
아, 네, 결국 금닥쵸 선수 격납고 효과를 쓰지 않은 채 엑시즈를 지금 하려고 하는 모습이고,
네.
네, 이제 안전하게 드로우를 계속하면서 대욕의 항아리를 뽑으려는 의도인 거로 지금 예상이 되네요.
어, 여기. 효과 발동.
없어요.
네, 내, 나한테 사람 안 붙이게 해봐. 성대 end phase.
아, 금닥쵸 선수
천라이프하고 지월 지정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넣는 것도
아니요, 이거 그냥 지정까지.
일단은 세트를 하면서 차례를 마쳤고,
아, 이거 참고로 소환한 효과가 아니에요. 효과 처리할 때 살리는 거라서 지정까지.
처리할 때 살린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대욕의 항아리를 결국 뽑지 못한다면은 아, 많이 힘들어질 텐데요, 상황이.
지정까지 하고 처리할 때 나오는 거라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제 end phase 시의 효과를 쓰면서 자, 필드를 계속 늘리고 있죠, YB 선수.
들어갈게요. 스탠바이.
어.
메인 들어갈게요.
괜찮아.
메인 종료 배틀. 슈탕으로 공격할게요. 라스티마로 어택.
나 이거 좀 유리해, 유리해 보인다.
이천육백.
아, 지금 라이프 차이 삼천구백에서 칠천까지 벌어졌고,
엔드 할게요.
아, 둘째 판도 지금 첫 턴에 브이복컷을 맞으면서 에이비씨 입장에서 지금 많이 힘들었죠. 어, 많이 힘들어지고 있고, 아, 가제트의 경류장.
네, 없어요. 정류장 발동의 체인 없어요. 처리 끝날 때 카틀리 효과 효과
아, 하지만 다시 한번 YB 선수 파괴내성으로
대신 파괴.
막으면서 지금
아, 고금 경기.
패스
경류장을 무효시켰고,
스탠드가 낮아서.
아, 이번 판도 많이 힘들겠네요.
효과 쓰실 거예요.
자, 금닥쵸 선수의 이 회 연속 우승은 과연 어떻게 될지.
스탠바이. 메인 들어갈게요. 트레이딩 발동.
아이씨, 너 조용히 해.
플러스 할게요.
음, 무서운 거.
이거를 좀, 오우 씨. 셀카봉 좀 긴 걸 사야겠다.
메인 종류 배틀 들어갈게요.
어.
그 까만색 직각 셀카봉 있다, 이거.
아, 어.
예.
그걸 써야겠다.
아, 일단 금닥쵸 선수도 어떻게든 가제트 시리즈로 버텨는 보지만 지금 어, 일월 금지 제한 레시피에서
삼 미터짜리 이거. 다이소, 갓다이소 아니야? 갓다이소.
가제트를 많이 쓰지 않단 말이죠. 지금 아마 골드 가제트 두 장과 실버 가제트 한 장을 쓰기 때문에, 아, 여기선 이제
다이소 셀카봉 사야 한 삼천 원 할걸, 그거.
더 이상 나올 몬스터가 없죠. 아, 이거 이제 드로우를 하지 못하면은 힘든데요. 갑부고블린.
효과 공짜라서. 아, 좀, 띠 잡아봐봐.
무너지겠다.
아, 몬스터를 뽑지 못했어요.
어.
헤어져 할게요.
이거 이번 턴에 세트.
네, 들어갈게요.
세트가 저렇게 많은데도 지금 발동할 수 있는 카드가 딱히 안 보이는 것 같죠.
메인 들어갈게요.
어.
아, 여기서 트윈 트위스터까지.
이거 두 개.
예.
어.
아, 이대로 맞으면은
메인 종류.
끝이 날 것 같네요. 네. 아, 봐주셔서 모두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지 버튼 눌러라. 네모난 거 큰 거.